고요. 자, 그렇다면 이번에 또 다른 부모 볼까요? 자, 자유방임형. 생각외로 제 주변에도 자유방임형 부모님들이 꽤 있더라고요. 자, 볼까요? 우리 아이는, 저는 어렸을 때 우리 부모님이 너무 독재자형이어갖고 가부장적이어서 저는 제 아이만큼은 자유롭게 키우고 싶어요. 그래서 자유롭게 키우다 보니까 자유방임형 부모가 되신 분들도 있어요. 예, 그 반발 심리로. 자, 자유방임형에서 아이들이 근데 좋을 것이냐? 그렇지 않다라는 걸 이야기해드리고 싶어요. 자유방임형 가정에서 자란 아이들은 어떤 형태로 나타나느냐? 소속감이라든가 안정감을 못 느끼는 거예요. 인간은요, 기본 욕구 중에 소속감, 안정의 욕구를 누리고 싶어하는 그런 기본 욕구가 있어요. 근데 부모님이 너무 큰 테두리에 자유를 주신 거야. 그 자유가 테두리가 없어. 모든 걸 다 내가 선택하고 내가 다 결정하고 해야 되는데 아이가 처음에 기준점이라는 게 있었는데 그게 없으니까 아이도 혼동스러워요. 그러다 보니까 아이는 소속감, 안정감이 없어요. 자, 이러다 보니까 아이는요, 누군가 협력하는 게 너무 힘들어요. 그러니까 학교 생활에서도 뭔가 프로젝트 같이 아이들끼리 협동해서 하는 거 못해요. 잘 못해요. 내 맘대로 안 돼. 막 소리 지르고 짜증을 내요. 다른 사람과 생활하는 게 어렵거든. 질서, 규칙 이런 것들을 안 배웠어, 우리 부모님한테. 그러다 보니까 아이는 이런 것들이 너무나 힘들어요. 그래서 어떻게 해요? 막 제멋대로 해요. 막 공공장소에 뛰어다니면 안 되는 데서도 뛰어다니고 소리 지르고 쿵쿵거리고 이런 행동들을 계속 반복해요. 그럼 부모님은 어떻게 해요? 다른 사람 보기에 부끄럽죠. 아, 우리 애가 왜 저러지? 이러고 있겠죠? 이러면 안 돼요. 이거는 누구 탓이다? 아이 잘못이 아니에요. 부모님이에요. 부모님이 너무 자유방임으로 아이를 지도했어요. 자, 가족 위에 사람들이 지켜야 할 규칙을 얘기하면요, 거기에 반항하죠. 자, 그리고요, 자발적으로 규칙에 복종하는 게 아이들은 너무 어려워. 왜? 난 여태 그렇게 안 살았거든요. 자, 그 다음에요. 엄마들, 아빠들 이런 패턴으로 이제 말을 합니다. 아이가 막 떼를 부려요. 아이가 뭔가를 요구해요. 근데 우리 아이가 상처받을까 봐 이렇게 얘기하죠. 아휴, 내가 그거 좋은 거 아닌데, 아휴, 알았어. 네가 원하면 그거 그렇게 해. 라고 얘기해요. 그럼 아이는 아, 내가 막 요구하고 내가 떼를 부리고 뭔가 막 하면 다 되는구나로 알죠. 자, 두 번째. 아이가 이제 또 돈을 만약에 예를 드는 거예요. 이건 그냥 예예요. 아이 수준에 맞지 않은 돈을 요구해요.
아유, 그 네가 진짜 그게 돈이 필요한. 아유, 근데 그래도 나는 아이를 자유롭게 키우고 기를 살리고 싶단 말이죠. 그러니까 이렇게 엄마가 얘기해요? 아빠가 얘기해요? 아이고, 알았어. 그거 줄게. 줄게. 왜? 아이가 화내거나 슬퍼하거나 이런 게 부모가 너무 마음이 아파, 약해. 그러다 보니까 내 자녀가 부당한 요구를 하더라도 부모인 나는, 어떤 부모? 자유방임형 부모인 나는 그냥 그거를 수용해 주는 거죠. 자, 그 다음에 세 번째. 적극적인 부모, 민주형 또는